들어가면은 플레임 그거 있어.
어? 이거 뭐야 소리.
오, 날라갔다. 응. 어, 이거 대체 왜 만드는 거야? 지금 물 모양인데 물은 안 타죠, 그냥.
아, 그냥 수영대.
그러면은 막 갑옷 같은 것도 거래할 수 있어?
응. 보스 아이템 그냥 다 거래래.
나 갑옷 같은 거 형.
어, 나도 그럼 내 갑옷 팔아야지.
이제 밑에 밑에 형 밑에 트레이딩 허브 있잖아. 어, 그거.
어, 갑옷 있는데 팔아야지.
형, 내 서버.
형 나 갑옷 있잖아, 갑옷.
응.
얻었잖아, 그 세트로 다.
어, 버그인데 지 혼자 앞으로 가는데?
아, 그거.
그거 원래 그 처음에 그래, 처음에 그래.
아, 잠시 나 전적으로 잘못 들어갔다, 미친.
어, 나 꼈는, 꼈, 씨.
아, 형 그냥 그- 클릭하면 돼.
한번 클릭하면 돼.
아무 그냥 클릭하면 끝나. 형 이제 채팅 사람들 있는데 가서 안녕하세요 코리아 H 하면 사람들이 몰려들 거임.
야, 근데 이 점, 점프 안 돼?
어, 뭐 안 돼.
아, 여긴 안 돼?
점프 되는데? 이 단 점프는, 이 단 점프가 안 돼. 점프는 돼.
어, 월버 안 돼. 안녕하세요 코리아 H입니다 하면 사람들이 이제 와, 코리아 H다.
형 빨리 읽어.
우리 아이템을 주는 게 어떨까 하면서 아이템을 형한테 아이템을 줄걸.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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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그때 열문, 그거.
어차피 금, 금방, 금방 나갈 거라서 그런 먹튀라서.
이색적 열무라고 말하면 해줘.
어디 보자.
어. 형, 그런 걸 원래 먹튀해야 되는 거야. 어.
외국인이 더 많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서버 서버 원래 서버마다 달라.
어, 아시아 서버다. 어.
여기 중앙 쪽으로 와. 여기 와, 저건가? 이거다.
해왕류 갑옷 팔아요.
형, 이거 내가 여기서 이제 성우체 그거, 에이스 망, 아니?
<laughs> 야, 근데 해왕류 사는 사람 있냐, 갑옷?
해안이 관련된 거 굳이 이거 팔
H 형 어디지? 형 나 봐봐.
어? 뭐, 뭐 얻었어?
세트. 나 세트.
아, 가, 해, 해왕류, 해왕류 갑옷이랑 갑옷 팔아요.
여기 개나 손에 있는 거 아니니?
가면이랑 교환해요.
응.
어.
아, 아, H 형 없을 수도 있어.
아, 응. H다.
야, 야, 흑역사
음,
해왕류 갑옷 있어요.
쳐! 우와, 코리아 H야 쳐.
네가 쳐요, 임마.
갑옷 있어요.
근데 여기가 한국인,
가면이랑 교환해요.
여기 한국인 이동 없는 거 같은데, 한국인?
우와, 코리아 H다.
어? 아닌데? 한국인 옆에 있긴 한데?
여기 있는데?
있긴 하네. 근데 뉴비다.
트레이드 어떻게 해? 트레이드.
그거 밑에 그거 돈 옆에 그 드라이드라고 있어.
이거 수락 누르면 돼?
그 다음에 저거 수락누르고 거리 가능한.
이거는 뭐야?
응.
매치다. Username
한번 찾아봐.
와이와이 티 알 지 피 오.
나한테 걸어봐봐.
H 하이. 안녕.
안 끼고 있는 것만 나오는 거야?
응.
갑옷, 아니 갑옷이래. 해왕류 줘. 넘겨.
형, 저거 안, 아, 내가 사용 중에서 안 줘.
형 트레이드 눌러서 그 밑에 사람들한테 형,
나 이거 줄게, 저 이거.
어?
아,
형한테 너가 간 사람 많지 않아?
진짜 리얼 준다고? 두 개야? 아, 저 그거구나. 아, 저 개, 개 거구나. 이글 거구나.
형, 이거 그거 망토 줄까?
어, 주세요.
내가 끼고 있는 거지?
어, 어, 그거랑 똑같은 걸 아마? 파랑색인데? 파랑색 이글 거.
형, 그거 올라가죠?
어, 나랑 똑같은 거 맞네.
나 왜 안 올라가냐? 저거 해양망.
올라, 올, 올라왔는데?
어? 아, 해양이
형 갑옷은 왜 팔아? 형 갑옷 그럼 갑옷 아.
갑옷 두 개였어.
몰라.
형 파란 색깔 갑옷 놔줘.
어. 어? 지금 거래 중인데? 망토랑?
응. 어, 흥이 많이 들어.
파이브. 오, 야, 거래 좋게 나왔네. 잘 나왔네. 또 한국이라서 막아버리는 거 아이가? <laughs> 어?
조용히 해.
등급 오 등급 줄게요. 어.
나도 오는 거지. 음, 그럼
형
어, 뭐야?
나는
적어야 돼.
등급 체크? 아, 뭐 적어야 돼?
형 적어야 돼. 저 스킨 누르거나 적어야 돼. 응.
H, H님이라고 해야겠다.
기술자.
그리고 별점 한 개.
어.
아, 됐다. 된 거야, 이제?
바퀴 있네, 밑에.
응.
거래 끝난 거야?
응.
응.
수락. 약간 입양처럼 그 남아있나 보네?
응. 응.
<laughs>
형 내 거래 내역 보여줄까?
거래 내역 어떻게 봐? 어, 보, 보여줘봐. 어.
아, 파란색 갑옷 달다.
형 봐봐. 형 봐봐 보이지? 형 보여?
아니, 안 보여.
기다려봐.
어 보지 마 그러면.
너무하네.
보고 있겠 됐네. 아?
뭐, 뭐야, 저거? 뭐랑 거래한 거야, 저 오른쪽? 배, 미호급이야?
어 미호크백.
미어크베 저거 파는 거야.
저건 뭐야? 이건 알이잖아.
한 개. 한 개 팔고 이제 이거 다 얻은 거야.
아, 미호, 아!
이거는 색깔 바꾼 거.
아! 로복으로 살 수도 있겠네?
음. 요걸로 사서 이런 거 다 얻을 수 있지.
이제 미어크베를 이제 여러 가지 사면 돼.
음. 형 미호크백 한 개로 나 호버보드 얻었어.
미호크베로? 미호크베로 열매를 얻을 순 없나?
얻을 수 있지.
팩 호버보드 놔주세요.
할만하면.
어? 미호크베로 제일 좋은 열매를 얻을 수 있나, 혹시?
형 막아 나.
아니, 그건 좀 힘들지.
어 그건 아니지.
폭폭 팔아야 돼 있네.
형 이미 포카라여도 있네. 나네. 나 판다고?
응.
이거 트라이드 이렇게 끝나? 어. 미호크베로 무슨 열매 살 수 있으려나? 올레어, 종, 산타, 엘타모즈, 왕코어. 어? 해왕류 코어 아니야?
어 맞아.
응.
아, 해왕코어 뭐로 살 수 있지?
그냥 내려 내려?
아, 여, 여기서는 로복 못 사네? 잠깐만. 밖에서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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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갖고 와야 되네?
옛날에서 그냥 사면 살 수 있지 안 사진 살 수
노래 얘기 쓸게.
아, 요, 아, 여기 있구나.
있잖아.
아, 여기 있구나. 아, 맞다.
막으로 비고. 야 여기 막으로 비꼬하는 사람이 있다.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냥 막으로 그냥 줘주세요.
응. 막으로 크는 거 하는 건 어떤?
관보트. <gasps> 관, 관보트 이천이백이십이 로벅이네?
진짜 전에 그 라스피스가 그 면세에는 뭐 몇천 꼬락 박던데 이 그랜드 피스 안에 안 쓰네.
네, 네 배는 얼마지? 네 배 사는 사람 없겠지? 살, 살 바에 관보트 쓰겠지?
응, 당연하지. 관분 놔주면 됨.
어?
형 호버보드 말고 관보트를 써.
관보트.
그냥 호버보드 나 사주셈.
사서 사.
어? 아, 사주는 게 팔, 팔 갑옷으로 친추권? 어, 나 갑옷 필요 없는데?
아비.
<laughs> 어.
아, 근데 해왕코어를 관보트로 사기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응, 맞지. 아, 형, 그냥 해양코어가,
아닌가? 해왕코어? 근데 해왕코어 있으면 겁나 편하게 하는데 해왕코어가 얼마나 하려나? 근데 야,
해양코어가 배작하는 용이야, 솔직히 말해서.
어, 배작하기엔 진짜 편한 것 같은데?
그냥 그거 배작하려기 편하려면, 해- 근데 또 그 관보토가 있어야 돼.
어, 형 마그로 비꼬하는 사람인데 저 마그마그 저거 주세요 하자.
어? 아, <laughs> 양심이.
그리고 빚, 빚 놔주자.
<laughs>
아, 그리고 빚 놔주자.
호버, 호버보드.
호호, 사지 마.
호버보드는 삼천 로벅이네?
놔주면 돼.
나 얻었어. 나 얻었어, 형.
근데 그거 후지토라 잡으면 얻을 수 있어.
일 퍼센트. 아,
관보트 한번 팔아볼까?
나 주면 돼. 내가 해양코아 줄게. 응?
이씨.
와, 이따 구매해보자. 어. 그 다음에, 어,
진짜 구매했네.
먹었다. 어, 아니, 형 말고.
관보트 팔아요. 어, 외치다 누르면은 뭐 나오나?
형 아니야. 형, 형, 미호크베 판다고 해야 돼.
그거, 아니, 그냥 스티커 쳐 그거, 그거, 그거 표지판이야, 그거 표지판.
광고 판다고 말고 미호크베 판다 해야 돼.
표, 표지, 표지판이야?
응.
아, 그, 그 후구.
평생 쓸 수 있어?
아니, 오십 분. 오십 분.
아, 오십 분이야?
오십.
관보트 팔아용.
형, 아니, 형, 미호크베 판다고 해야 돼. 그러면 아무도 안 사.
아, 그래? 미호크베 팔아용. 거래 들어오나 봐야지.
뒤에 물음표 나왔어.
미호크베 팔아용. <laughs>
저 그냥 공기로 주세요.
미호크베 팔아용.
형, 그거 형 소리 켜놔야 돼, 근데 원래.
미호크베 팔아용.
근데 솔직히 원래 소리 켜놓으면 다 소리 들리는데 무슨 트레이드 들어왔다고, new trade.
아, 여기, 아, 요거 안, 어, 씨, 화면, 어, 깜빡이야, 깜짝 놀랐네.
뭐야, 나한테 트레이드가 두 명이나 들어왔었어.
어, 미호크베 팔아용. 미호크베 팔아용.
응.
아, 미호크베 팔아보자, 제발. 미호크베 팔아용.
H님,
어, 거래 들어왔다.
이오크 배.
이건 뭐냐, 잠겨있는 거는? 잠겨있는 끼고 있는 거구나. 어, 마그! 아니, 폭폭 아니야, 이거?
마그?
폭폭 아니냐?
어, 어, 폭폭이야, 그거.
그 폭폭이야.
어. 마그는 멋있, 그 감소해야 돼.
<laughs>
그거, 아니야, 그거 형, 그거 형이 손이야, 그거.
수락 또 들어왔다. 또 거래, 또 거래 또 들어왔다.
난 형 꺼내.
그 사람 나 아까 때 나한테 거래하던데.
검? 목걸이?
그거 취소해야 돼. 손, 손해야.
취소해야 돼. 형 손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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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개손이.
미호크베 팔아용.
근데 저 형은 이제 입양해서 이제 그랜드 피스 거래로 할 거야.
미호크베 팔아용.
유튜브, 그 유튜브 찍는 중인 나 미호크베 파, 아, 응.
응? 어, 딴 사람도 미호크베 파는 사람 있는가 본데?
어.
아, 다들 미호크베 이렇게 팔아갖고 장사하는구나.
미호크배 팔아용.
형, 저 사람이 아이템 고르고 있는데 형이 그거 거래 취소했대.
어. 어?
그거 아까 전에 그거 목걸이 올린 사람 있잖아.
어.
그 사람이 아이템 올리고 있었는데 그거 형이 그거 취소했대.
치, 누구나 취소하지. 검부터 올라왔는데. <laughs> 그거 저 파, 판매하는 검 아니야?
어.
그거 뭐 팔천 원인지 뭔지.
그 형이 그 초반에 샀던 그거 아니야?
어, 그니까 그거 아니야?
음.
어, 그, 그거 올라있는데, 그거, 그거부터 올라오는데 <laughs> 누구나 취소하지.
형 기다려봐봐 일단.
시, 시작으로 올라오는 검이.
저 사람 아닌데? 케이지 저 사람 아닌데?
왜 다들 이목걸이 올리냐?
어.
이거 뭔데? 이거 에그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몰라. 어, 에그.
시작할 때 이렇게 올라오면은 보나 마나지.
어,
시작 사이즈를 이렇게 시작하면은.
레전 레, 레전드 레어 세 개를 설리한다고?
에그 장사 하시나 봐. 그거 달걀 장사 하시네, 달걀.
음.
아, 그러네. 달걀 장사할 수도 있겠네.
어, 나 방금 잠깐만. 나 방금 뭐 본 거.
바주카.
그냥 범바주카 그것도 나, 어, 일단 기다려봐봐.
계속 기다려야 돼?
범바주카 놔주자.
어, 이 미호크 베리 팔아서 요거를 구하라고? <laughs>
응.
어?
어,
빈센토!
닌텐도!
오!
해야 되냐? 야, 그래서 넌 저거 해야 된다고 보냐? 난 아니거든.
별로.
이천이백이십 로보 이 로보까지 해가지고 살 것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형, 그냥 형, 형이 우리가 노가다 안 했어. 그렇지. 빈센토 이게 우리가 노가다 하면 바로 얻어.
어.
취소해.
뭐야.
이거, 이거 아까 그거 아니야?
그런 거.
어, 맨 처음에 올랐던 거.
저걸 또 받아들였대. 난 왜 가만히 이렇게 거래가 들어오냐.
어, 원래 그래. 넌, 넌 스키 지금 너 보면 딱 봐도 그냥 너 망토에다가 뭐 그런 거 다 있는데 안 들어오겠냐?
미호크배 팔아용.
안 들어오는 게 이상한 거지.
해양코를, 해양코 들고 있으면 되겠지 뭐.
어, 해양거 들고 있으면 돼. 난 들고 있었거든.
저여가
미호크배 팔아용. 아, 장사, 장사 재밌네.
대체 왜?
어?
대체 뭐가?
두근두근 되는구만.
어?
형 사기치는 사람도 있어.
어? 사기? 내, 내
야, 흑에서 넌 네가 생각하기에 도플배가 미호크 미호크배보다 가치가 높다고 생각해? 어?
응?
미호크 배보다 도플배가 가치 가치가 더 높다고 막 생각해?
응.
왜?
미호크배 팔아용.
사기쳐야지. 어? 원래 게임을 사기치지 말라고 있는 거임.
어, 일단 높다고 생각하냐고.
높지? 미호크배가 더 높지, 확실하게.
아, 미호크배 겁나 안 팔리네.
그래서 아까 나보고 형 원래 안 팔리긴 다 그냥 정상이야.
어? 서버, 서버 못 옮기나, 여기?
서버 옮기면 돼. 우리가 나 우리가 다 나가야 돼.
우리 다 나간 다음에 서버 이동해야지.
아, 그래? 어.
아니 아까 내가 서버에 내려갔단 말이야. 미국 팔로 도플 배 한 개를 미호크배에 살려는 사람이 있어서 그냥 취소했어.
어. 아, 도플라밍고. 나, 아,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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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배.
어.
아, 그, 그 로벅 차이가 이미 있잖아. <laughs> 네 배는 칠백 로벅인가 하잖아.
아, 그래, 죄송합니다, 회오리.
어.
저게 재밌지 솔직히. 저게 제일 저게 제일 재밌어.
미호크배 팔아용.
그랜드 피스의 또 다른 재미, 뿌숑 빠숑 뿌숑.
솔직히 저거 할 거 없을 때 그냥 저희가 손재 놀고 있으면 사람들한테 그거 들어오는데 트레이드.
아, 다들 지금 무기 그런 거 파네. 아, 열매 파는 사람이 없네.
형, 그리고 오늘 무기 얻으러 가자. 쿠지타라 검 얻으러 가자.
묘급에 팔아요.
쿠지타라 일단 중력 검 얻으러 가자.
뭐,
중력검 들어가자고? 전에 나 이 편에서 잡으려고 하다가 지지치고 튀었는데?
아, 그거 버그 있음. 멀리서 때리면 그거밖에 안 써.
그래서 버그,
메테오밖에 안 써. 메테오 잘 피하기 쉽잖아 솔직히.
어, 해왕코어, 해왕코어 도플라밍고로 사요 하면은 될까?
그리고
저거 삼리다잖아.
어 삽니다잖아.
어, 아니 그냥 이거 해왕코어 파는 사람 있던데?
일단 해봐. 해봐.
도플라밍고 너무 싼가?
땅코로 또 미호크베 삼리, 어?
어, 일단 해.
도플라밍고도 애매하지 않냐?
어, 애매해. 저 솔직히 근데 미호크베보다 가치가 적거든.
어, 칠백인, 칠백밖에 안 했던, 칠백인가 몇백인가 했던 것 같은데 얼마 안 했던 것 같긴 한데?
응.
도, 해왕코어 도플라밍고로
삼십오 렙부터 거래할 텐데.
도플라밍고 배로 사요.
응.
어,
근데 영어 든 다음에 저거 한국어 말하는 사람 뭐야?
해왕코어 도플라밍고 배로 사용. 누가 지나가다 욕하는 거 아니야?
응, 나 같으면 좋겠다.
해왕코어 도플라밍고로.
나 나 같은
어?
형 그거, 형 그거 에바야. 어, 이거 여사님 빙빙 있다.
너 크반이 계속 있어 보여? 먹고 싶다고.
형, 이 사람 빙빙 있어.
빙빙 바다 건너다닐 수 있음?
어.
어,
마그도 마찬가지.
빙빙이 얼마냐?
한, 현금으로 하면 이만 오천 원 정도 할걸?
어, 파나보다 도플라밍고에. 어, 거래 들어왔다.
저 사람이?
아씨, 아닌데? 딴 사람인데? 어. 이만 오천 원이라고?
현금으로는 이만 오천 원 정도 할걸?
아, 그러면은 저거 살만한데?
형, 형 그 빙빙 놔주자.
어. 어?
어, 형, 그거, 이거, 형, 그, 미어크베
뻥이고.
빙빙 말고 앞에 또 뭐 있는데?
가능하려나?
누구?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어, 형 그거 저거 한 개 쿠링해 저거는 옆에.
어, 이거 크룽이야, 저건 크룽이야.
형 사사 쿠링 놔주자.
어?
형, 저거, 그 디제이 같은 지 하면 이거 찾아 넣으면 되지.
<laughs> 어.
아, 미안.
해왕코어 도플라밍고 배로 사요.
아, 근데 솔직히 디제이 같은 게 선, 선, 선 넘었다.
아, 근데 조금 할만한데?
디제이 같은 짓은.
저기 뭐냐, 해왕코만 있으면은 저기 열매, 열, 그래도 잘 안 나오겠지, 열매? 어.
형, 에넬 북이 있으면 저거, 에넬 저거 살 수 있었는데, 까비. 에넬 북이 있어야 되는.
뭐
솔직히 말해서 해양 코어 있다고 무조건 쉬운 게 아닌.
도플라밍고 배로 해왕코어 사요.
나 왜 계속 이 서버에만 들어가지냐고. 씨, 이 서버에만 들어가지. 씨.
어? 오십 로벅 주고 저거 쓴 거야?
어, 크게 떨어졌는데?
오십, 엔엔이 에이치니 잘생김이라고?
에이치님, 어, 후구,
어.
오십 로벅으로 <laughs> 우억.
저 사람, 저 사람 없애자.
<laughs> 어, 그, 어, 어?
저 사람 없애자 형. 없애.
오십 로벅 쓰고 채팅 저거 쓴 거야? <laughs>
어,
또 그런 거지 다른 말로.
형, 이 사람은 마그 있대.
뭐가?
응, 이 사람, 내 앞에. 너 코리아, 마그가 내가 자꾸 갖고 싶다고 했던 거.
마그 좋은 거임?
이 사람, 마그 있대.
도플라밍고 배로 해왕 코어 사용.
양심이란 것이 좀 많이 박탈되셨네.
도플라밍고 베로 해왕코어 사용. 아, 이건 절대 안 되나 보네.
당연하지, 그거. 미호크베로 열매 사용하고 해봐.
어?
미호크베로 열매 산다고.
형, 아니 그거 아니야. 솔직히 근데 미호크베로 아, 아 미호크베 솔직히 해양코 있으면 미호크베 이- 하기 있으면 더 편한데 어떤 분이 형 어떤 초보 형 초보 테리님이라고 해요.
뭐야? 이상,
미호크베하고 해양코어로만 막 얻었어.
야, 이상 빙빙 샀다.
네, 해, 막 미호크베하고 해양코어로만
열매를 많이 얻었다고?
형, 저거 형, 형 저거
어.
마그 마그 마그.
내라고 해. 형 저거 내라고 해.
어.
에이치디 제가 템 드릴까요?
어떤거요?
네.
네, 네 저거 저거
빨리, 빨리,
어. 냉. <laughs> 냉.
빨리!
빨리 왜 그냥
<laughs> 어.
북을 멈춰.
아, 맞다. 망토 껴야 되는데? 어, 이건 뭐야?
어?
응, 뭐야? 응, 템.
저 템이잖아 형. 그냥 템 좀 오종이다.
좋은 거야?
응, 몰라. 에,
거래할 수 있는 게 새로 생. 오! 망치! 저
저거
형 망치
로봇
아무,
근데 지금 형 망치 천, 천 얼마야?
천 얼마가 뭐야? 로벅으로?
천 아니 돈으로 천, 천팔백 얼마라고.
천 원.
아, 현금으로 저걸 또 파, 팔아?
형, 근데 저거,
응, 현금으로 파는 어 에네봉이다. 형 저거 해. 에네봉 같은데 저거.
아, 얘, 얘 구, 구버, 구버전 아니야?
근데 저거 망토 저거 뺀,
야 형이 아무것도 안 눌렸잖아.
<laughs>
형 저 망치 놔주면 안 돼?
제발.
어? 가져.
그 에네병은 놔줘.
놔줘.
그래, 가져. 다 가져, 너네.
오케이.
다 가져.
내가 다 가질 거야.
어.
형 열매 얻어도 내가 먹을 거야.
아. 놔줘.
등급 제출.
형 솔직히 이거 별점 구 적어. 구? 오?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아, 형 거래 받아봐, 잠깐만. 아,
아니 다 사이 눈꽃이 썩어 들어가지 계속.
아, 왜 한국어?
감사합니다.
형 받아봐. 바로 템 뜰게. 에네봉 내놔. 내가 이거 줄게. 무지개 대결.
무지개 이, 이미 했어서 그거 없는데?
야 그럼 야야야 형 그럼 나 망치 놔줘. 망치는 놔줘. 망치는 놔줘. 망치는 놔줘.
근데 무지개 이, 그 깠어갖고 이미 그, 아, 못 가지 않냐 나?
그, 깠어, 예전에? 그거 링 있어? 있네. 응, 그거 못 가. 아, 꼭 달다.
아 서버 들어왔다.
별 다섯 개 준 다음에, 아, 달다라고 해야지.
형 망치 놔줘. 내가 걸게.
어, 거, 거래를 줘야지.
응 걸게.
아,
걸었어 받아.
도플라밍고 베로 해왕, 해왕 뭐냐? 코어
뭐.
해양포.
사용.
형 보냈다니까. 줘. 줘.
야, 에넬봉.
어, 뭐지? 갑옷? 갑옷 또 팔 수 있나? 뭐지?
응. 그럼 나 스탯 초기화 좀 해야겠다.
아니 형 줄게.
나무 들어왔는데?
어, 스탯 초기화 아직도 되나? 저 나무?
에이 나인
도플라밍고 베로 해왕 코어 사용.
저 나무가 돼?
포 쓰리.
저거 왜?
어 내가 되던데? 나면 되는데?
대체 왜?
몰라. 그냥 돼.
망게임이네.
드르르르르르.
에, 망치 얻었다. 망치 얻었다.
아, 안 돼. 스탯 초기화 코드 사라졌어.
어, 나 왜 갑옷 벗고 있냐?
형이 아까 그거 다 팔지 않았어?
형, 형이 파란 색깔 갑옷 팔았잖아.
어?
형이 아까 파란 색깔 갑옷 팔았잖아.
아, 있네, 있네.
주황 색깔 갑옷 안 팔고.
그거 입어. 형, 이제, 도플, 이제.
도플라밍고 베로 해왕코어 사용.
그거 진짜 후구야, 그거. 그거 도플라밍고 배 얼마야, 로벅으로?
칠백인가?
칠백이라고? 구린 게?
응? 안 구르고?
어디서, 어디서 사, 그거 어디서 팔고 있는 거야?
어? 로복이 판매하는 데서.
없는데?
이제 없어. 한정판이야.
아, 그래?
한정, 한정판 그걸 또 산 거야?
미호크 베로 열매 사용.
응. 이걸.
<laughs> 미호크 베로 열매 사용.
절대 난 안 삼.
미호크 배 팔아용.
알아?
하긴, 팔아. 하늘에서, 아,
미호크 배 팔아용.
하늘에서 정의가 없어진다.
H 영상 찍는 줄 알고 옆에 있다.
어.
안 찍고 있지 않아?
파이팅. <laughs> 안 팔림. <laughs>
아니, 안, 안, 안 찍고 있지 않아, 근데?
아니, 나 항상 찍고 있는데?
아, 그래?
그 바른 거 고운 말 취소합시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다. 안 팔린다.
아니.